안녕하세요 여러분. Stress Free Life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은 모든 나쁜 일을 좋은 일로 만드는 방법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사람이 동물과 다른 점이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왜 사람이 동물보다 뛰어나고 동물을 지배하는 것일까요? 저는 그것이 무엇보다도 상상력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동물과는 달리 우리 사람들은 보이지 않고 없다 할지라도 머릿속에 떠올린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창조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상상하기 어려운 일들을 이뤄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 간의 차이도 회사들 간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도 상상력의 차이인 것입니다. 그래서 천재 물리학자 알버트 아인슈타인은 말하기를 상상력이 모든 것이다. 그것은 삶에서 펼쳐질 매력들을 미리 보여준다. 지식보다 중요한 것이 상상력이다 라고 했습니다. 즉 많이 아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없는 것을 생각해내는 상상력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바라보는 대로 또 상상하는 대로 변합니다. 기도하는 것은 특별히 상상하는 것이 변하게 만들어줍니다. 두려운 미래를 상상할 수밖에 없었던 것을 기도한 이후에는 밝고 희망찬 상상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것은 기도하면 들어주시리라 하신 변치 않는 약속을 의지하여 기도에 응답하실 미래를 미리 바라볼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라고 한 말씀처럼 우리는 기도한 이후에 믿음의 눈으로 바라는 것들의 실상을 미리 상상으로 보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를 이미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방식으로 기도 응답을 받을지는 구체적으로 모른다 할지라도 약속에 따라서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미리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 우리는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상상한 대로 좋은 결과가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우리는 모든 나쁜 일들을 좋은 일들로 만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 방식으로 우리 모두 stress free life를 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